군사무기 정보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이제 세계에서 그 어떤 나라도 함부로 감히 우리를 건드리지 못할 정도로 아주 강력해졌는데요. 현무 미사일의 성능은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이지스함과 잠수함의 보유 수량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으며 곧 오 세대급 KF-21 전투기 블록원을 보유할 예정이며 이제는 최첨단 전투기까지 직접 제작할 정도로 성장했죠. 한국은 차세대 최첨단 기술을 동원해 강대한 저력으로 어마어마한 군사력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일 년 한영간의 군사훈련을 통해 군사동맹을 체결 후 현대중공업이 영국의 방산기업인 밥콕과 항공모함 설계 협력을 공식적으로 체결함에 따라 한국형 항공모함이 칠만 톤급으로 거대해지고 KF-21 함재기를 개발해 항모에 탑재할 가능성이 매우 유력해졌습니다. 한국 해군이 수직이 착륙기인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한 경항공모함보다 칠만 톤급 KF-21 항공모함을 선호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실행돼 국방중기계획에 의거해 항공모함 도입이 최종 확정되었을 땐 경항모를 선택했지만 막상 발표 당시 합동참모본부는 합참회의에서 칠만 톤급 대형 크기의 항공모함이 경항공모함보다 더욱 넓은 지역의 해상에서 효과적으로 많은 수량의 전투기를 발진시키고 적국에 대응할 수 있다며 일본과 중국 등 잠재적인 안보 위협에 대응하는 미래 전력으로 대형 크기의 항공모함을 꼽았고 경항모 대신 대형 항공모함을 한국에서 직접 건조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다시 한번 인지시켰습니다. 즉 대한민국이 경항공모함을 선택하더라도 추후 강대한 한국의 미래를 위해 언젠가는 대형 항공모함을 필수적으로 건조해야 된다는 게 한국 해군의 강력한 주장이었으며 먼 길을 돌아갈 바에는 처음 시작부터 칠만 톤급 대형 항공모함을 건조해 항공모함 유지비와 국방 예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자는 내용으로 분석됩니다. 대고구려제국티비. 만약 한국이 예정대로 경항모를 제작한다면 에프 삼십오 비 수직이 착륙기 이십 대가 탑재될 예정이었지만 이러한 에프 삼십오 비가 수직이 착륙 기능 때문에 항공모함이 가진 장점들을 포기해야 하며 한국 해군이 원하던 항공모함을 통한 강력한 화력 지원 자체가 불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특히 한국 해군이 결정적으로 원했던 구축함 킬러 공대함 미사일 추가 장착이 어려워지며 함재기에 장착된 공대함 미사일의 수량이 부족할수록 항공모함의 존재 유무가 희미해지죠. 한국형 항공모함은 지상 공격을 지원하는 것은 물론 해상 전투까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한 항공모함에 여러 발의 대함미사일을 장착하는 게 어려운 에프 삼십오 비 수직 이착륙기가 탑재된다면 함선 전투에 부적절하죠. 무엇보다 에프 삼십오 비 수직 이착륙기는 기존 함재기인 에프 삼십오 씨에 비해 예상보다 전고가 높고 엔진 배기열이 강해지면서 여러 나라에서 미리 건조한 경항모들이 함재기를 사용할 수 없는 깡통배가 되거나 작전 효율이 급락했다는 점이 문제가 되고 있군요. 가장 치명적인 단점으로 활주로에서 이륙할 KF-21 함재기에 비해 미사일 무장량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사실상 경항공모함에 탑재할 에프 삼십오 비 두 대가 KF-21 함재기 한 대의 화력을 가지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일각에서는 이러한 에프 삼십오 비 수직 이착륙기를 대체하기 위해 KF-21 수직 이착륙기를 만들자는 의견이 있지만 앞서 말했듯 수직 이착륙기 특성상 열악한 무장량과 엄청난 부품 고장, 수직 이착륙기를 개발하는데 고난이도의 기술력을 요구, 막대한 유지보수 비용으로 인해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하지만 널널한 갑판을 가진 대형 크기의 항공모함에서는 수직 이착륙기가 굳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비교적 기술력 난이도가 낮은 함재기 방식도 갑판이 거대하면 굉장히 선호되므로 한국형 KF-21 함재기가 개발되려면 항공모함의 크기가 칠만 톤급으로 갑판의 크기를 늘려 활주로를 넓히는 것이 가장 명확한 정답입니다. 경항모처럼 먼 길을 빙빙 돌아 하염없이 예산을 낭비하는 것보단 KF-21 네이비 함재기를 지금이라도 준비해야 하는 이유. 강대국 한국의 미래를 숲이 아닌 나무를 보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본다면 경항공모함은 당장 건조 비용이 저렴하다는 획기적인 장점이 있지만 작은 갑판의 크기로 인해 에프 삼십오 비 수직 이착륙기만 필수적으로 탑재해야 하는데요. 미국산 수직 이착륙 전투기 에프 삼십오 비의 도입은 KF-21 함재기에 비해서 관리 방식과 유지 비용이 네 배 가까이 비싸다는 분석 결과가 발표된 적이 있어 KF-21 함재기가 더욱 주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미국산 수직 이착륙기를 구매하는 건 단기적으론 한국에게 이득이 되지만 장기적으론 한국의 항공모함 기술 발전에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와 경항모를 도입한다면 한국의 자체적인 KF-21 함재기 개발력은 시장 경쟁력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이천삼십 년부터 시작해 이천사십 년까지 심지어 이천오십 년까지도 다음 세대의 항공모함 함재기로 미국산 전투기를 강제적으로 도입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마냥 한국형 KF-21 함재기 개발이 두렵다고 해서 미국산 전투기를 도입할수록 한국에겐 선택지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 대한민국이 무기 종속을 벗어나고 미국과 러시아처럼 독자적인 함재기를 보유하려면 칠만 톤급의 항공모함과 KF-21 함재기를 연구 개발하는 게 필수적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수직이 착륙기보단 함재기 방식이 개발 난이도가 낮다는 점도 KF-21 함재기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행히도 한국의 하기 항공모함 사업이 칠만 톤급 항공모함으로 가닥이 잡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해군이 항모에 대한 검토를 다시 한번 수정하게 되는데요. 중국은 이미 도입된 랴오닝 항공모함과 산둥함에 이어 신형 항공모함까지 건조 중인 상황인데 일본까지 헬기 항모인 이즈모급을 항공모함으로 전환시켜 운영하기 시작했으며 이처럼 한국의 주적들에 대한 항모 압박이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 해군도 이에 맞춰 가야 하는 대형 항공모함 현실적 필요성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해군의 각종 함선, 운용 설계 기술과 운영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영국의 밥콕사에서 칠만 톤급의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을 만들며 얻은 지식을 이용할 수 있는 칠만 톤급 항공모함 건조를 제시했고 해군 측에서 이것을 긍정적으로 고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최대 여섯 척까지 늘어난 중국 해군 항모부대에 한국 해군을 중심으로 칠만 톤급 항공모함이 등장해 서해에서는 중국을, 동해에서는 일본을 감시하며 북한을 전담하고 미국이 후방 지원을 맡는 형식의 전단을 구성하게 되는 계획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미국 측에서도 한국 해군의 항모 개발에는 찬성하며 전자식 사출기인 캐터펄트까지 판매하려고 하고 있죠. 전자식 사출기 제작사인 미국 기업이 한국에게 전자식 사출기 판매에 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한 것은 물론 퀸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 건조를 맡았던 밥콕사 역시 전자식 사출기 도입을 한국과 공동 개발하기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처럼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하는 방식의 경항공모함 대신 KF-21 전투기 탑재량을 세 배 이상 늘리고 한국 해군력에 알맞는 항공모함 전단을 구상하는 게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KF-21 네이비 개발은 한국의 항공모함 기술력 습득에 가장 적합한 방식으로 볼 수 있군요. 무엇보다 칠만 톤급 항공모함이 선택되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로는 일본과 중국의 반응을 꼽을 수 있습니다. 고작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 이십 대가 탑재되는 경항공모함과 KF-21 네이비가 육십 대 탑재되는 칠만 톤급 항공모함. 한국의 주적들이 어느 것을 더욱 두려워하는지 생각해본다면 칠만 톤급 한국형 항공모함의 설계안이 가장 타당하다는 것을 증명하죠. 즉, 한국은 미국과 러시아처럼 독자적인 자주국방을 기획하려면 칠만 톤급의 항공모함과 케이에프엑스 함재기를 도입하는 게 필수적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강대국 한국의 국방 예산은 더욱더 늘어나며 일본을 압도적으로 추월할 예정입니다. 전 세계에서 유례없는 한민족의 강대한 역사 미래를 준비하는 항공모함과 핵잠수함 사업에 자긍심을 가지게 되는군요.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대고구려제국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